결과는 이미 정해져 있다라고 말을 하고 싶고 오세훈 씨가 당연히 당선이 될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
네.
뭐 누가 될 거다라고 나오는 거 보면 신령님이 이렇게 또 알려주고.
그렇죠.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굉장히 오래간만이네요.
맨날 오랜만에.
아니 진짜 오래간만이죠 이거는.
<laughs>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네네네.
영상을 조금 스케줄이 바쁘셔가지고 쉬셨었죠.
네. 네네네.
오랜만에 복귀하시는 만큼 시청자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주실 수 있으시겠죠?
네. 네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렇죠. 첫 번째 주제는 제가 굉장히 난처한 주제를 준비해왔습니다.
네.
오세훈 씨랑 송영길 씨가 되게 관심을 많이 받고 있어요.
음.
주목을 받고 있는데 신점으로 봤을 때 이 두 분의 운기를 비교해보면 어떨지.
네네네. 음. 오세훈 씨하고 송영길 씨하고의 신점으로 본다면 결과는 이미 정해져 있다라고 말을 하고 싶고 오세훈 씨가 당연히 당선이 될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
네. 네.
작년에 내가 오세훈 씨 점을 봤을 때도 올해 선거에서도 이미 답은 나와 있다.
네. 음,
그리고 송영길 씨에 대해서는 정치할 그릇도 아닌 사람이 정치판에 돌아다니는 거는 인맥으로 정치를 하고 있다.
네.
다만 이번 서울시장에서 떨어진다 하더라도 정치판을 계속 돌아다닐 것이다. 그 사람의 인맥으로. 이렇게 점이 나와.
어, 그럼 이제 두 번째 질문은 선생님이 딱 신점으로 보셨을 때 오세훈 씨의 성격이나 성향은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도 궁금하고.
뭐 고집도 있으시고 강단도 있으신 분이라고 나오고, 그리고 또한 그 사람이 지키려고 하는 거나 그 사람 야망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서울시장에서 만족할 사람이 절대 아니다.
네. 네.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대선에도 나올 사람이다라고 나와.
어,
지금은 그냥 그 과정을 가기 위한 길에 이제 한 중간 지점에 있기 때문에, 나는 이 사람의 신점을 본다면 이 사람은 더 큰 물에서 놀아야 되는 사람이 아닌가 싶어요.
네. 그럼 그 다음에 송영길 씨는 조금 어떻게 보이시나요?
이 사람을 보자면 자꾸 다 된 밥에 재 빠뜨린다라고 나와.
네. 아,
다 된 밥에 재 빠뜨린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인맥이 좋은 만큼 지난 대선 결과의 그런 운에도 이 사람이 피해를 보는 영향도 있다고 나는 보거든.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게요, 사실.
네네.
이런 질문을 뭐 저뿐만 아니라 사실 일반인들도 많이 하잖아요.
네.
신령님이 그냥 딱 누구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건가요?
저요? 네네네네.
그냥 딱 그렇게 나오시는 거예요?
그 전에도 이런 영상을 찍었을 때 점을 보면 그냥 뭐 누가 될 거다라고 나오는 거 보면 신령님이 이렇게 또 알려주고.
그렇죠. 또,
예전에 처음에 그 트럼프 대통령 뭐 그런 거 대선, 차기 대선 뭐 대통령 그거 찍었을 때 내가 우리 신아버지한테 전화를 했었어.
네, 네,
그래서 아버지 이번 주제에 이런 거를 찍을 건데, 이런 이런 사람들이 있대요.
네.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우리 신아버지께서 하시는 말이 그 사람들이 아닌 너가 촬영에 막상 들어가면 생각나는 성씨가 있을 거야.
어떤 사람의 이름이 생각날 거야. 그 사람을 말해. 라고 했을 때 그게 윤석열 씨였어요.
어,
그때 초창기에 윤석열이다. 이렇게 나왔던 거지.
굉장히 솔직하신 성격이시라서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시는 거니까 오해 안 하고 영상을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네네네네. 네. 네. 네네네.
그쵸?
네.
오해하지 말라고 한마디 해주셔야죠. 네. 오해하지 말라고 한마디만 해주세요. 제발. 진짜 미치겠어요, 진짜로.
아니, 솔직히 말해서 정치 색깔이야 있지.
네, 네, 네,
나도. 솔직히 말하면. 근데 뭐 누가 좋다, 누가 좋다 말하면 뭐해. 어차피 나는 맞춰야 되는 사람인 거고 내 마음적인 거를 다 빼놓고 말을 해야 되는 건데. 근데 뉴스를 보면은 <laughs> 송영길 아저씨 머리 때리는 사람도 죽고 <laughs> 뭐 사람이 자꾸 죽어나가더라.
네.
<laughs> 그래서 말 조심해야죠.
아, 그렇죠.
네네네. 누가 나 죽이러 오면 어떡해요. <laughs>
맞습니다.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네네. 네.